안녕하세요, 숭이츄입니다. 8시 4분이고요. 첫 콜은 신봉동으로 가고요. 미터 요금으로 시작한 콜이지만 기다리다 보니까 추천가로 나와가지고 잡았습니다. 사실 컨디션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내일 어차피 비 오고 그러면 일 못할 것 같으니까 오늘은 좀 간단하게 타고 오는 방향으로 하고요. 일단 첫 콜 여기서 한 800m 정도 떨어져 있으니까 시작하러 가겠습니다. 슈! 자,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8시 43분이고요. 당장 탈 게 없네요. 고기동에서 아주 예쁜 콜이 보이긴 하는데 이거 갈 수가 없어요. 제가 6km 정도 떨어져 있으니까 6.6km. 일단은 수지구청 쪽으로 이동하면서 상현역 쪽으로 이동하면서 콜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이동하겠습니다. 아이고 허리야. 혹시 트렁크에 실을 수 있는지 여쭤보려고 먼저 전화드렸어요. 콜 하나를 잡았거든요. 과천 쪽 가는 건데 도착해서 인덕원으로 빠져가지고 콜 잡으면 될 것 같아서 잡았는데 제휴가 조금 타기 싫지만 지금 당장 탈 게 없기 때문에 일단 잡았습니다. A동이 어디야? 주차장 찾기가 힘들어. 고객님 과천 가는 분 맞으시죠? 네, 이거 트렁크가 안 열리네요. 네. 고객님 출발하겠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자, 야, 이거 뭐가 하나도 없어. <laughs> 9시 44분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는 또 어떻게 가야 되냐? 인덕원역으로 가야겠다. 저는 인덕원역 쪽으로 가면서 콜을 한번 보겠습니다. 고객님 대리기사입니다. 수원 세류동 가는 거 29,000원에 보이길래 잡았고요. 이게 25,000원부터 시작하긴 했는데 25,000원은 살짝 아쉬워가지고 안 잡고 있었는데 추천가는 아니지만 30분 정도 운행하면 되는 거리라서. 아파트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네.
티맵으로 오산동 가는 거 하나 잡았었는데 35,000원짜리. 다른 데 콜을 잡았다고 하네요. <laughs> 콜을 몇 개를 부른 거야 도대체. 네, 아무튼 <laughs> 봉담이라 세류 쪽 동아리도 여기 지금 가면은, 근데 안 가고 싶은데 나 지금 봉담을 안 가고 싶은데. 봉담 괜찮니? 봉담도 가면 있긴 있는데 콜이 아가 쪽으로 빠지고 싶은데 인계동 쪽으로 가는 게 나을까? 어떡할까? 열어. 전혀 안 여네. 어디를 가야 될지. 구운동이 차라리 콜이 더 좋네. 저희 동네 쪽에서 콜을 잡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서둔동이 그나마 좀, 야, 이거 괜찮은데 너무 멀다. 초장집. 인계동은 12시 이후부터 콜이 좋기 때문에 당장 인계동으로 가서 콜을 보는 것보다 사람이 많잖아요. 거기는 기사님들이 많기 때문에 당장 거기보다는 저희 동네 쪽으로 가서 대충 단가 좋은 콜 하나 잡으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바바바바바바바 바바바. 지금 시각 10시 50분이고요. 집 근처로 와버렸어요. <laughs> 저 집으로 오니까 아까 보였던 콜들이 안 보이는 거 있죠. 아, 마음 같아서는 집에 가고 싶긴 하는데 아직 일매출을 못 채웠기 때문에 더 타긴 해야 되거든요. 12시까지는. 삥바리를 좀 하고 싶은데 삥바리 콜도 안 보이네. 오늘은 콜이 없는 월요일인가? 안 돼, 이렇게 끝낼 수 없어. 바로 콜 잡았죠? 금곡동 하는 거. 트렁크에 실을 수 있는지 여쭤보려고요. 분당 정자역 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갔다가 따당콜 하나 노려가지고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출발하겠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너무 멀단데 분당은. 11시 31분이고요. 네 번째 콜을 끝냈는데 운행할 수 있는 콜이 주변에 없다는 게 좀 충격적이거든요. 확실히 오늘 콜이 없는 것 같긴 해요. 여기가 지금 미금역 쪽인데 12시까지는 존버하면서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아, 콜이 설마 안 나올까? 열어, 열어. 안 여나.
네, 고객님 대리기사입니다. 다행히 고객도 깔라는 아닌 것 같아가지고 마지막 콜이 될 수도 있겠네요. 일단은 다섯 번째 콜 운행하러 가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마지막. 어이가 없네. 12시 16분이고요. 여기가 지금 망포역 쪽인데 시간대가 지금 12시 16분이라서 콜이 좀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집에 가는 콜이 하나도 없네. 물론 동탄 가는 거나 아니면은 삥바위라도 할 수 있는 콜은 있는데 허리가 아프고 지금 <laughs> 집 쪽 방향이 아닌 이상 더 이상 잡지 않겠습니다. 저 일단 1매출 달성했으니까 <laughs> 천천히 이동하면서 오늘은 여기서 끝내는 게 나을 것 같네요.
배정되었습니다.
근데 너무 먼데 여기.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추천가라고 해서 16,800원이면 조금 아닌데 사실. 근데 이거 운행하겠습니다. 네, 권선동 가는 거 맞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출발하겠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결제됩니다.
아니죠, 그렇게 가는 건 아니죠. 저 이제 가면 되는 거죠? 네. 잠시만요. 이것 좀 켜고.
이게 마지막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두 번 다? 네.
저 갈게요, 그러면. 감사합니다.
진짜?
저 갈게요. 뛰지 마세요, 고객님. 위험하니까. 네. 위험하니까 뛰지 마시라고요. 감사합니다. 저는 이게 왜 집에 가는 콜인 줄 알고 잡은 거죠, 도대체? 저 분명히 그게 호매실동 가는 콜인 줄 알고 잡았던 건데 <laughs> 호매실동 가는 콜이 아니었네요. 어쩐지 추천가가 호매실동 가는 건데 좀 짜다 싶었는데 여기 권선동 쪽 가는 콜이었고요. 여기 뭐라고 설명드려야 되나? 터미널 쪽? <laughs> 망포 쪽에서 금곡동 하는 거 한 16,000원짜리 보이긴 했는데 그만할래요. 이제 허리도 아프고 별로 하고 싶지가 않네요. 오늘 날씨는 확실히 좀 풀린 것 같은데 내일 비 온다고 하니까, 비 오고 난 다음에 강추위가 온다고 하니까 대비 잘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저는 가는 길에 집 방향이면 잡겠지만 더 이상 콜을 잡지 않을 생각입니다. 휴! 일단 집으로 복귀해 볼게요. 네, 숭이츄입니다. 지금 시각 1시 5분이고요. 저는 집 근처로 왔습니다. 오늘은 총 6콜 탔고요. 금액은 15만원 정도 벌었던 것 같습니다. 한 5시간 정도 운행했던 것 같고요. 시간당으로 치면은 3만원씩 벌었던 것 같은데 이것도 어느 정도 제 동선으로 움직여서 가능했던 금액 같고요. 지금도 콜이 있긴 있는데 더 이상 탈 생각 없고요. 마지막 콜 같은 경우에는 진짜 복귀 콜인 줄 알고 운행했던 건데, 거기 권선동 터미널 쪽 거기 가는 건지 또 몰랐네요. 제가 좀 마탱이가 가긴 한 것 같아요. <laughs> 월요일 치곤 나름 선방했는데 그만큼 몸이 좀 무리가 간 것 같아요. 지금 허리도 아프고 그래가지고. 일단 내일은 비도 온다고 하니까 푹 쉴 거고요. 수요일 같은 경우에는 컨디션이 좀 좋으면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비 온 다음에 날씨 엄청 추워진다고 하니까 꼭 따뜻하게 입으셔가지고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하츄!